뇌가 멍하고 집중이 안 되고 계속 피곤하다면 면역세포인 비만세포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를 비만세포 활성화 증후군이라 합니다.
면역세포가 뇌에도 영향을 준다고?
비만세포 mast cell은 히스타민 등을 갖고 있는 백혈구의 일종으로 비만세포는 우리 몸의 경비원과 같음. 주요 임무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또는 알레르기 유발물질과 같은 문제를 일으키는 것들을 감시하고 히스타민과 같은 과립을 분비하여 염증을 증가시키고 면역세포가 달려와서 진압하는 소방관 역할을 함. 비만세포 활성화는 염증 매개체의 방출로 신경염증에 기여하고 혈액 내 장벽 파괴하고 히스타민을 포함한 다양한 신경전달물질을 방출하고 산화 스트레스와 변화된 면역 반응 및 신경세포의 활성과 과흥분성에 영향을 미침.
이와 관련된 뇌 증상으로는 뇌안개 집중력, 기억력, 정신적 명확성의 어려움, 기분 변화 우울, 불안, 과민, 두통, 피로, 수면장애, 인지장애, 신경병적인 통증 따끔거림, 타는 듯한 느낌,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강박장애, 공포증, 양극성 장애 등이 있음.
당신이 뇌 관련 증상에 시달리고 있다면 비만세포 활성화 증후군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클릭하고 진료실에서 못 들은 이야기 누워서 들어봐.